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시더라. 이 말씀처럼 눈이 밝아짐으로 우리는 본래 하나님의 영 안에서 하나님을 나타내는 존재였는데 하나님의 영이 떠나고 우리의 눈이 밝아짐으로 우리는 육적인 존재로 타락한 것이죠. 보이는 이 세상이 전부인 것처럼 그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입니다. 그 결과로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위임된 통치권을 마귀에게 이양하게 되고, 마귀는 보이지 않는 세상을 통치함으로써 우리로 하여금 늘 이 세상 보이는 세계의 실체에 묶여서 살아가도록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. 그들은 지금도 우는 사자처럼 돌아다니면서 우리에게 이 보이는